제 이름 김성수입니다. 저는 59세고요. 네, 끝입니다. <laughs> 아, 예, 무직.
무직이세요?
예, 백수예요.
백수인데 뭐 먹고 사세요?
예, 그 있는 거 먹고 삽니다. <laughs> 소뇌 위축증이라고 뇌가 축소되는 건 희귀병을 안고 있어요. 소뇌가 위축되면은 첫째는 비틀비틀거리면서 중심을 못 잡아요. 제대로 걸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좀 비틀비틀했어요. 주위 사람들이 항상 술 좀 그만 먹고 다니라. <laughs> 그렇게 할 정도로, 그러니까 난 내 생각에 난 제대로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남들 보기에는 안 그렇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, 미세한 일도 할 수 없고 운동도 할 수 없고 말도 어눌해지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무슨 병이에요. 서서히 이렇게 퇴화되면서 내가 내용물이 없어져가지고 그렇게 죽게 되는 그런 병이 아주 희귀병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 중에서도 아버님 좀 그랬고 한 두 명 중에 한 명, 한 50% 정도는 그런 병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유전병이라고 그러니까
김성수님의 병은 몸의 균형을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뇌가 점점 위축되어 발병 후 5년 이내 걷기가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 후천성일 경우 호전될 가능성이 있으나 김성수님은 유전성으로 아직까지 치료법이 없어 증상이나 합병증에 대한 치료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
원래 저는 회계학과 나와가지고 바둥바둥거리가 살다가 너무 실직되고 또 그랬어요. 한 십몇 년 다니다가 잘리죠. 잘리가 정리되고 되고 이래가 뭐 별거 다 했죠. 뭐 청소에다 파출에다가 노동에다가 별거 다 했어. 보험에다가 요양보호사 일하고 막 그랬어요.
요양보호사까지 하셨어요?
예, 요양보호사. 학교 다닐 때도 완전 그냥 잘리고 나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네.
대한민국의 가장으로서 닥치는 대로 일하며 돈을 버는 동안 병은 서서히 진행되었습니다.
그거 한 40 정도에서 증상이 약간 있었죠. 그렇지만 뭐 나 별거 아니라 생각한 거죠. 너무나 그래 어렸을 때 조금만 이상이 있으면 가야 되는데 가족을 위해서 생계를 돈 벌어야 한다는 생각. 그 동안 10년 동안 그렇게 살았다는 거지.
그 힘든 과정에 이제 로또가 된 거지.
인생이란 참 희한했습니다. 몸이 서서히 죽어가던 그때 소위 말하는 대박이 터진 거죠.
그때 내가 28억 받았어요. 세금 떼고 한 18억 받았는데, 근데 좋은 것도 순간이더라고. 한 달 정도 딱 기쁘더라고. 그 기쁨이란 게 돈으로 즐길 수 있는 행복감.
누구나 부러워하는 인생 역전이라 생각했으나 그에게는 다른 의미의 인생 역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엑스레이 찍어 확인하고 이런 병이라는 걸 확인하고, 아, 이거 기도로 낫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인터넷에서 뒤집었죠. 그러니까 진푸티 상사님이 나오더라고. 나 확인 다 했어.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자. 왜냐하면 이건 죽을 병이니까 이건 난 완전 지푸라기 잡는 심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서민은 평생 쥐어보지도 못할 28억 원이라는 돈을 가져도 내가 살아있어야 쓸 수 있는 것이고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내가 살아있어야 느낄 수 있다는 걸 인생의 언덕을 오르내리며 더 절실히 느꼈다고 합니다. 살아있기 위해 선택한 삶, 수행과 봉사로 그의 시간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.
왜 여기서 혼자 주무세요?
병 있으니까 내 혼자. 처음에는 팔괘 같은 것도 걷지도 못하듯이 비틀비틀이가 이 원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한 바퀴 돌다가 비틀비틀하고 균형을 못 잡으니까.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죠.
지금 1시간 다 하세요?
아, 하죠. 뭐 매일 하죠. 한 시간 하고 몇 시간씩 하죠. <laughs>
坐胯收腹，골반 살짝 안으로 닫고 아래로.
그의 의지와 노력과 진심과 정성이 부처님께 닿았는지도 모릅니다.
한 1년 있다가 또 찍어봤죠. 그러니까 거대 멈춘 상태, 그러니까 불이 꺼진 상태, 더 이상 타지 않고 정지되는 상태에서 유지돼가 있으니까 아우, 도저히 일을 못 하더라고, 그들이. 뭐 일을 겨우했냐면서 이건 계속 진행되는데, 그것은 더 이상 진행되지도 않고 이제 회복되기를 바라는 거지, 마음속으로. <laughs> 나 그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. 예.
욕심이 진행 안 되는 것만으로도 다행인데 좋아지길 바라는.
<laughs> 그렇지. 그것만 해도 다행인데. 인간 욕심 할 수 없나 봐. <laughs>
밤새 법당의 등불을 지키고 매일 아침 부처님께 하루의 첫 공양을 올리고 자신의 몸과 말과 마음 모두를 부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
신체 건강도 건강이지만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출로가 없는 것 같아요. 나 정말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상을 생각하고 돈을 벌고 세월을 보내는 거지. 그렇지만 여기 와서 깨달은 게, 아, 중생을 구제해야 된다는 이런 사명감, 그런 본질적인 일, 그런 걸 깨닫게 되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거, 공덕을 쌓고 남을 도우고 그렇게 한 수밖에, 그렇게 해야 돼요. 그게 가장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그냥 최고예요, 최고. <laughs> 살아가고 있어. 이제 지식분들이 꼬꾸라지다가 이 상회가 올라가고 있는 거지. <laughs> 네, 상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리석인 중생에게 인생이 참 최고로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즐거울 수 있고 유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세세생생 상사님을 따르고 부처님을 따를 수 있게 해주신 지혜를 주신 선생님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 희귀병이 감사한 게, 안 그러면 이게 못하잖아. 어떻게 와요? 내 인생이 행운이라 생각이, 진푸티 상사님 만난 거 자체부터.